이제 띠엔이랑 아란이가 제일 기다리던 화이트 태닝 하러 가자.
오!
드디어!
역시! 예! 좋아요.
Tôi đen quá mẹ.
네, 이거 여기 더워서 햇빛 많이 네.
Đúng rồi, mà
지금 나 준비 깜깜.
깜.
여기 연예인들만 가는 데거든?
오.
띠엔 운 좋다잉.
감사합니다.
띠엔 이제 앞으로 연예인 해라잉.
<laughs> 네.
아, 딱 덥다 오늘 날씨. 4시에 약속을 해서 아직 20분 남았어. 조금만 여기서 기다리다가 가자.
네, 하얀 원래 하얀인데 근데 더 하얀 하고 싶어요.
왜 더 욕심하니까?
욕심하니까. <laughs> 네.
띠엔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요? 어느 이뻐요?
아, 역시 비싼 게 잘 어울리네.
예. <laughs> 그러네.
그래서 왼쪽으로 문 열어봐.
여기다.
그렇지. 띠엔, 안녕하세요. 인사 꼭 해야 돼, 알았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이렇게 다 연예인들처럼 이뻐? 응? 이게 이쁜 사람들만 다니는 거야?
여기 앉아. 자, 앉아. 여기 앉고.
4시간 왔어?
우리 넷이.
다 뭐 하고 싶어요?
하얀.
하얘지는 거야? <laughs> 화이트닝이면 돼?
하얀.
이렇게 옷처럼 하얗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laughs> 진짜로.
<laughs> 최대한 하얗게.
네, 하얗게.
지금 한국 와서 촬영하면서 피부가 좀 많이 탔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내가 꼭 가기 전에 화이트 태닝 시켜준다고 했지.
네.
이분은 엄청 하얀데?
너 가운데 아니면 맨 끝.
가운데 분.
양은 원래 하얘. 아, 여기 내가 소개를 해줄게.
그러니까.
여기 띠엔
저 이름 띵이요.
띠엔.
네.
I'm Yang. My name is Yang.
잉?
양.
Yang.
양.
양?
양. 저 아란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알아. 저는 김화영이에요.
김화 언니.
김화영.
김화영. 김화영 언니.
맞아. 화영.
어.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몇 살이에요?
저 24살이에요. 네.
24살.
아, 얼굴 화장 다 지워야 되는구나.
당연하지. 그거 괜찮아?
아, 괜찮아?
네.
Xóa make up xong rồi làm
화장은 지우기 싫은 거야?
그런 거 같아. 근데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trắng hả?
그래.
아란아, 안 하고 싶으면 억지로 안 해도 돼.
괜찮아.
오, 이거 먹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라 이거 진짜 비싼 거 <laughs> 해주는 건데.
Ý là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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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ốn làm cũng không.
<laughs> 먹지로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
<laughs>
안 해도 돼. 진짜 안 해도 돼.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너는 어떻게 할 거야?
저는 정수리부터 발가락 끝까지는
아이고야.
얘는 목만 하고.
할 거예요. 여기 얼굴, 몸, 뭐 미라 이렇게 다 괜찮아요.
아이고야.
<laughs>
더 상체만 하면 돼.
감사합니다.
해, 그럼 해. 이제 내일 모레 가니까 가기 전에 해라. 근데 여기 진짜 유명한 데야.
유명한 사람이죠.
응.
네. 네, 얼굴, 네, 얼굴 말고 다.
여기랑 팔? 얼굴 말고. 왜 얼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화장을 치워야 돼서, 예.
화장 지우는 게 너무 싫어서?
네네.
그래.
<laughs> 넌 상관없어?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평양 감자도 잘 익어.
저는 상관없어요. 이미 이루고 없어서.
이거는
누나 아란이가 제일 심각해.
왜?
<laughs> 왜?
아랑이가 제일 까맣긴 해.
아란이가 원래 좀 까만 피부여서 근데 이번에 여름이라 더 많이 탔거든.
심각한.
더 탔지.
촬영하러 다닌다고.
근데 원래 까만 여기 뭐예요?
네. 아, 저 수술 받았어요. 네.
이 친구가 진짜 고생했네.
네, 저예요. 네. 갑상선.
엄청 고생했네.
그 고생했다고 이거 해준다고 한 거야 누나가.
네. 오, 진짜요?
그러게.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 내가 여기 세팅 좀 해놓을게요.
네.
잠깐만.
아, 개색.
좀 하얘져라 이번 기회에. 누나 근데 한 번 하면 티가 나나?
좀 나요.
아, 진짜요?
확실히 나요.
아니면 두 배로 해도 돼요?
<laughs> 여기 저거 일회용 좀 깔아주세요.
제가.
보여줘. 화장을 되게 예쁘게 잘하네. 어디서 하는 거야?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
네, 제가 했어요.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못 다.
진짜.
네.
응? 다들 왜 이렇게 예뻐?
이, 감사합니다.
<laughs>
좋겠다 띠엔. 진짜 한국 와서 별걸 다 해보네.
대표님.
이럴 때만 항상 말 잘 들어.
항상 이때는 대표님 감사합니다.
말 착하게 하고. 어? 이거 끝나잖아. 다시 존싸로 돌아와. 그럼 어디까지 화이트가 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노출되는데.
아, 노출된 데만.
원래는 얼굴이랑 상반신이 싹 들어오거든.
아,
아, 이 하얀 색깔 이거 물감 같은 거 바르는 거예요? 이걸 바르면 하얘져요?
아니, 이거 바르고 램프를 쐬야 되는 거야. 우리 태닝할 때
아,
네.
굽잖아.
약간 하얀 색깔을 바르고 나서 그걸로 이제 살에 뭐야, 그럼 굳히는 거예요?
화이트 그거를 아니, 아니야. 이따 봐봐봐. 저 램프가 있어.
어. 근데 양은 되게 하얀데.
그러니까요.
그지? 여기서 더 하얘지면 진짜 흰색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친구 몸에 없어져요.
이불색이랑 똑같은데 지금. <laughs>
뭐 이거 뭐예요?
기기입니다.
이게 화이트닝 기계예요?
아니, 이거는 이제 페이스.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이 전기로 이거 다다다닥 다닥 아프다.
왜요? 에이, 유도하지 마세요.
아니.
<laughs> 아니에요.
아프다고 좀 해주세요.
좀 아플 거예요.
이거 좀 아파.
어?
이거 얼굴에 전기 이렇게 넣어서 이거 탱탱하게 만드는 거.
오.
아니에요.
맞다니까. 방금 선생님 그랬잖아.
아니.
좀 아프게 해주세요, 제발.
<laughs> 제발.
말을 너무 안 들어서 <laughs> 기왕에 해주는 거 좀 아프게 해주세요.
아, chilling.
이거 마취크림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혹시나 뭐 아픈 거 할 때 마취크림 바르지 마세요.
아프거나 그러진 않는데 조금 그 뜨거운 느낌은 있을 거예요.
예, 조금 많이 뜨겁게 해주세요.
왔어.
아, 웃지 마.
웃지 마.
<laughs> 아, 마이크로 같잖아 근데.
잠시만요.
배트맨.
이런 것도 찍어요? <laughs> 별걸 다 찍네요? <laughs>
Welcome to Beauty World.
태닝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이 파장이, 핑크 파장이 화이트닝을 좀 해요.
네.
633 파장 자체가. <laughs> 너무 너무 부담스럽다.
<laughs> 알겠어, 그만 찍을게.
진짜.
각도도 심지어 이렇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테러 아니냐고요.
이렇게 몇 분 있어야 돼요?
30분이요.
30분. 오케이. 아, 나가야겠네.
지금 여기 이렇게 특수 앰플 발랐으니까.
<laughs> 네.
대표님 또 놀러왔다. <laughs>
안 아파. 느낌 엄청 좋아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고주파예요.
고주파.
네.
<laughs> 뭐.
시작 같지 않아요? 너무 이상해요.
<laughs>
제가 봤어요, 여기. 좀 이상한데?
왜?
너무 너무 이불 속에 쏙 들어가 있어서.
이상하게 나왔어요.
속눈썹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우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컨디션은 괜찮아요?
아, 네. 지금은 괜찮아요.
좋은 사장님 만나가지고 말이야.
왜냐면
네.
이렇게 진짜 아니 이렇게 다 치료까지 다 해주고
이날만을 기다렸거든.
네.
하루에 한 번씩 얘기한 것 같아. 대표님 화이트 태닝 잊으면 안 돼요. <laughs> 대표님 화이트 태닝 잊으면 안 돼요.
너무 받고 싶었구나.
네.
아니 코이가 계속 얘기했어요. 우리 직원들 누나 꼭 해달라고.
네. 왜냐면 대표님도 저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너 왜 그렇게 까매?
<laughs>
그렇게 했어요. 대표님, 그죠?
까맣긴 하더라.
점점 까매져가지고.
<laughs>
네.
아니 여기가 더 더워?
안 더운데?
근데 왜 타는 거야?
아, 한국이 더 덥냐고요? 어?
그치, 밖에 나가서 촬영해가지고.
촬영하러 다니니까.
네.
선크림 안 발라요? 발라도?
12시에 바닷가 가서 촬영하면
12시 언제 우리가 바다가 촬영했어?
한 2시? 오후 2시?
그때 5시 갔잖아.
아, 그래요?
해 떨어질 때 5시.
불만이 많네요, 직원들이.
<laughs> 그러니까.
괜찮은 거 맞아요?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옆구리 찔러 저희 바뀌구만.
어이구, 야, 뗏물 나왔다, 야, 여기.
<laughs>
꾸정물. 이제 점점 아란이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어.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아란이 병실에서도 화장 하나도 안 하고 다 찍었어요.
네.
생얼에 자신 있잖아.
그죠? 당연하죠.
Dạ lạnh.
Lạnh hả?
Ừ.
Ồ, lạnh nhiều không?
Dạ, cũng nhiều nhiều á.
Cũng nhiều nhiều hả?
Dạ, hay là tăng máy lạnh lên.
오케이. 저기 선생님, 에어컨 조금 줄여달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춥다고?
야. 왜 cái bóc luôn.
시원했지 방금?
안 시원해.
아니 방금 머리 시원했지 이렇게 했을 때.
네.
아 드디어 이제 아란이 코수염 왁싱 안 해. <laughs> 나 이거 진짜 해주고 싶었거든. 나 말도 못하고.
왜?
어? 아 가끔 보면 이게 좀 시꺼멀 때가 있더라고.
어.
<laughs> 아란아, 내 마음이 너무 편하다.
네.
내가 한국 와서 제일 잘한 건 암수술 시켜준 게 아니라 코수염 제거하는 거.
어. 위더베스트 온 거야? 응. 아, 위더베스트 온 거라고 해줘.
미더베스트 온 거.
어.
다 있어요, 여자도. 그죠?
응, 맞아요. 응.
봐요.
아란이 조금 많아요.
응. <laughs>
아 잠깐만.
아, 너무 너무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너무 못생기게 나왔잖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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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여기 보인다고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 모자이크 해줘요.
너무 귀여워.
찰리 채플린 같아.
여자 찰리 채플린처럼.
<laughs>
이거만 해도 너무 화이트닝 끝났는데? <laughs> 너무 깔끔해졌는데?
오, 얼굴 하얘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보세 좀 하얘졌나?
응?
Em nghĩ sao?
Có bóng bóng một chút.
오, 야 많이 하얘졌는데?
그지?
그쵸?
오, 근데 왜 이렇게 반짝거려?
어.
그 약간 여러 가지 뭐 해야 되잖아요. 근데 다 할 때마다 다 이거 어떻게 왜 해야 되는지 다 설명해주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진짜 이렇게 하얘질 줄 알았어요?
아니요, 원래 제가 베트남에서도 많이 가봤어요.
즉각적으로? 네.
그 화이트닝 하러 가는데 원래 효과는 바로 볼 수 없어요. 그냥 똑같이 그냥 피부 쭉만 쭉쭉해지는 느낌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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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진짜 하얗게 네, 네.
아니, 진짜로.
완전 달라요. 네, 맞아요.
그치?
환한 그게 확실히, 어, 어.
하기 전이랑 지금은 너무 다르죠.
하얀 지금 하얀 아란 맞아?
환한 달라. 음, 음.
누구야? <laughs> 누구세요?
<laughs> 귀여워.
아란 언니 어디요?
귀엽다. 이거는 선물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오늘 한 거가 보습만 잘해줘도 수분만 잘해줘도 유지가 훨씬 오래돼요.
어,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네, 네. 너무 좋아해.
Ôi trời ơi, có hồn ba.